안녕하세요, 와이즈 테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mudguard랑 벌레 막이 있잖아요. 벌레 막이 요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러브버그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외국에 여기 벌레 들어간 거 봤거든요. 해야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몇 가지 어, 알리에서 좀 추가로 더 산 제품들 설치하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일단은 mudguard부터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mudguard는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mudguard 짧은 형으로 와이제 mudguard를 샀습니다. 일단 앞에는 쉽다고 하는데 여기 네 개 있네요. 네 개가 있는데 뭐가 앞이고 뭐가 뒤인지도 모르겠네. 이거 이거 같아요. 네, 이거 같네요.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얘를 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클립 있네. 여기 보면은 클립 있거든요. 이 클립을 요 사이에 이렇게 밀어 가지고 끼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 일단 요거를 빼야 될 것 같네요. 예, 여기 이렇게 빠집니다. 요 앞에 틈 해가지고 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해가지고 요거도 빼야 되네요. 어머, 대박. 어, 됐다. 됐습니다. 보이시죠? 됐습니다. 얘도 빼고 두 개 뺐습니다. 두 개 빼고 얘를 여기에다 딱 건 다음에 요거 구멍에다가 이렇게 박는 것 같아요. 아씨, 왜 이렇게 안 박히지? 잠시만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박히냐? 혹시 얘가 조금 약하게 돼 있어야 되나? 다른 거 헤라 같은 걸로 이걸로. 아우, 됐다. 생각보다 안 박혀서 힘드네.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거 끼고 이 헤라를 이용해서 그냥 손으로 하니까 끼를 좀 돌렸습니다. 아, 너무 안 돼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안 박혀? 어, 돌리니까 좀 안 돼요. 그리고 얘로 됐다. 와, 힘드네. 여러분, 이게 이거 밀고 이거를 살짝 돌려다가 얘만 남겨놓고 뒤에 것만 돌려서 끼시고 쟤는 얘를 미셔야 돼요. 그냥 처음부터 막 밀어 제끼면 안 돼요. 그리고 요거 요거를 딱 붙여가지고 여기에 착 거시면 됩니다. 잠깐만, 일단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여기 뭔가 보, 요거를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우, 보시죠. 자, 이게 mudguard 설치 후, 이게 설치 전입니다. 네. 이쪽도 껴봐야겠네요. 바퀴를 돌리고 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이쪽 편을 해보겠습니다. 살짝 닦고, 살짝 닦고요. 이거 좀 <laughs> 테슬라 씨, 야, 이거 좀 달아서 해주면 달아서 나오면 안 돼? 아우 씨. 네, 요거 한번 빼볼게요. 음, 일단 요거랑 이게 맞나 대보고. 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거네요. 이거 요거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요거 빼야 됩니다. 요거 헤라로 여기 사이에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제끼면 돼요. 이렇게 제끼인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돌려서 빼는 거 아니야? 그냥 손으로 힘으로 빼고, 얘도 헤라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번 해본 거랑 어? 그럼 바로 툭툭 빠지네. 안 해본 거랑 천지 차이네. 아까 뺄 때 엄청 힘들었는데. 해가지고 앞에는 진짜 별거 아니네요. 그리고 이쪽 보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껴야 돼요. 이렇게 껴서 끼면 안 돼요. 예.
얘를 빼서 요 상태에서 얘를 돌려요. 그리고 아까 돌리니까 잘 껴지던데, 아까 해봤는데 제가, 그렇죠, 그러네. 힘으로 안 내고 그냥 이렇게 돌리니까 되네. 이러고 헤라로 헤라로 이거를 딱 하면 들어갔다, 들어갔죠. 아, 이게 훨씬 이렇게 하니까 훨씬 쉽네요. 자, 요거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시고 얘를 돌리면서, 돌리니까 돌아가는데, 네, 돌아가죠. 됐습니다. 그쵸? 이거 살짝 손으로 밀어주고 들어갔어요. 오호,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저긴 힘들었는데 여긴 쉽네요. 그리고 옆에 여기 차 껴주고 그러면은 됩니다. 오호, 아, 이쪽은 진짜 쉽겠다. 음, 뭐 이렇습니다. 뭐 이거 괜찮, 근데 음, 음, 음. 자, 뒤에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안 맞잖아. 아닌가, 이렇게 놓은 안 맞네? 그리고 이 뒤에 건데요. 아, 근데 제가 이걸 알아보니까, 카페에서 알아보니까 뒤에 거는 굳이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뒤에는 안 달려고요. 사실은 연장이 없습니다. 원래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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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건데 뒤에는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끼니까 기분은 좋네. 이거는 뒤에 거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뒤에는 알아보니까 굳이 안 해도 된대요. 뒤에는 일단 뒤에는 안 해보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 여기 요거 꼭 알아보세요. 네, 여기에 이거 육각렌치 이거랑 요게 있어야 돼요. 네. 저거를 빼야지. 요거 이렇게, 네. 하여튼 이거는 그냥 일단 안 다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건 안 달고, 아니, 일단 앞에만 달았습니다. 앞에만 달았고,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앞에는. 이게 머드가드가 없으면 여기서 돌을 튀어가지고 옆 밑에 하단에 긁히고, 그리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지금 여기 이런, 이런 먼지 보이시죠? 이게 앞에서 튀어가지고 이렇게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앞에만 저는 일단 하겠습니다. 앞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벌레막이 이거를 장착해 보려고 하는데 이거 안 달려고 그랬거든요. 아우, 그 유튜브에서 보니까 여기 벌레 끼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그냥 장착하려고요. 벌레막이 장난 아닌 거는 이거는 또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고 얘를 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버-, 나중에 벌레, 벌레 들어올 때 이거 뺄 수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빼지? 얘들 뭔가 방법이, 어, 이렇게 하니까 빠지네요. 네, 이렇게 빠지죠? 한번 빼볼게요. 이거는 빼보고 이거 먼저 끼고 얘를 낄게요. 여기 보니까 다 이 틈으로 이렇게 걸리네. 해가지고 얘도 이렇게 빠지네요. 그렇죠? 어, 이렇게 딱 많이 이렇게 딱 끼는 건 것 같아요. 이거는 쉽네. 스티커를 벗기고, 벌레가 저기 엄청 많이 들어가면 에어컨 효율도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잘, 잘 맞춰서 이렇게 해가지고 탁, 탁, 오케이. 오, 좋아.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쪽도 이렇게 해가지고. 야, 테슬라, 일론 머스크, 다음에 이런 거 좀, 좀 그냥 달아서 주면 안 돼? 아, 진짜 <laughs> 이걸 꼭 씨. 아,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사용자들이, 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알리에서 사가지고, 어? 이걸 이렇게 직접 이렇게 붙여야 되냐고. 아우, 진짜. 어쨌든, 예, 여기 딱 맞춰서, 먼저 여기부터 딱 맞추시고, 해가지고, 됐어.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샥 맞춰주니까 착 맞네요. 그쵸? 그리고 근데 뭐 생각보다 아 마감이나 뭐 이런 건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얘를 껴주겠습니다. 얘를 아까 봤죠? 이건가 보다. 이거를 재밌다고 해야 되나 힘들다고 해야 되나, 아유, 하고 나면 뿌듯하긴 한데. 자, 이렇게 끼는 겁니다. 이것도 다 끼는 방법이 있네. 그냥 막 하면은 큰일 나겠네. 보시고 밑에를 걸고, 보이시죠? 네, 밑에를 걸고, 아, 얘 먼저 꼈어야 된다. Oh my god, 이런 씨, 얘 먼저 꼈어야 되네. 여러분, 이게 다 시행착오입니다. 제가 이렇게 다 한 번씩 하면은 여러분 나중에 하실 때 훨씬 편하게 껴질 거 아니에요, 그쵸? 요거 먼저 껴야 됩니다. 아, 근데 끼면 빼기 힘들겠다 이거. 어쨌든 뭐 그건 그때가 생각하고. 아, 됐죠? 자, 이랬습니다. 됐어, 됐어. 자, 어우, 꼈네. 보세요. 그래도 뭐 끼고 나니까 뭔가 기분은 좋네. 아이고. 네, 그리고 제가 알리에서 요 빨간색으로 하면 이쁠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사봤거든요. 요거 한번 껴보려고요, 타이어에. 요거 얼마 안 해요. 천 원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껴보겠습니다. 요건 어떤 느낌일지 이걸 풀러서 껴보겠습니다. 응? 별론 것 같은데? 검은색. 어? 아, 별론 것 같은데? 여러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잘못 썼다, 이것도. 아, 오늘 왜 이렇게 잘못 산 것들이 몇 개씩 나오냐. 저 그냥 버리겠습니다. 검은 게 더 낫다. 아이, 그러네. 검은 게 더 낫네. 아, 이거는 실패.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도 아무것도 안 해놨었거든요. 아, 여기 묻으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요걸 샀어요. 이거 전체 다 덮는 거는 뭔가 좀, 아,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밑에만이라도 한번 해보려고 얘를 샀습니다. 달아볼게요. 쏙 들어가네. 음, 괜찮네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요게 되니까 저 여기다 이거 충전기 이거 놓는데 여기가 딱 이 자리네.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망치 여기 놓고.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다 덮으면 좋긴 좋은데, 아, 그거는 뭔가 좀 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저는 요거 요 바닥에만 혹시라도 뭐 음료수 같은 거 흐르면 이게 이렇게 밑으로 흐르잖아요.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그런 느낌. 예. 이번엔 뒷자리, 아들내미가 차를 하도 개판으로 써가지고 뒷자리를, 어? 아, 뒷자리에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아, 이거 몰랐네. 이게 그 안전 그거거든요. 이거 저기 안전 비상시 여는 건데 얘를 끼면은, 아, 얘를 끼면 이 비상시 저게 안 되겠네. 아, 문제 안 보인다. 아, 얘는 안 끼워야 되네요, 여러분. 아, 이거 실패. 앞에는 괜찮은데 여러분 참고하세요. 네, 아, 이거 실패네. 근데 이거 뒤에도 마찬가지네. 비상고리가 좀 더 긴 거를 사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유, 여러분 실패입니다. 요거는 요 뒤에는 안 낄게요, 그냥. 에휴, 이 비상고리를 그래도 안 보이면 안 되지. 예. 얘는 그냥 비상고리는 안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실내에서 하나 마지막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예요. 원래 모델 Y 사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너무 크다고 그거 많이 사잖아요. 고무로 된 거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 근데 주니퍼는 여기 이렇게 돌기가 있어가지고 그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바닥에 때문에 요런 거 그냥 요거 하나 싸거든요. 그냥 요거 하나 사는 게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밑으로 깔고 큰 거 여기 위에 하는 게 더 지저분합니다, 여러분. 그게 비싼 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싼 거는 고무가 진짜 재질이 막 싸구려틱 해가지고 별로예요. 그냥 이렇게 하시고 여기 돌기가 있어서 컵 놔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델, 구 모델 Y는 흔들리는데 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 이걸로 지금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큰 거 사지 마시고 요거 조그만 거 요거 싸거든요. 예, 요걸로 사세요. 아, 저는 그럼 오늘 어, 알리에서 추가로 다른 것들, 예, 소개를 했고요. 어, 머드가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앞에만 달았습니다. 예, 뒤에도 달아도 되긴 하는데 뒤에 보니까 굳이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앞에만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봐서 좀 쓰다가 뒤에 또 필요할 것 같으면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앞에 다니까 뭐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앞에 벌레막이 있잖아요. 걔도 잘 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껴놓으니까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 이거는 뒤에 벨트 때문에 뒤에는 안 했습니다. 아, 근데 좀 아깝네. 근데 앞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쓰는 거. 근데 안전고리 그 벨트를 좀 긴 거를 다시 사든지 아니면 그냥 안 쓰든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저것도 약간 애매한 것 같고 오늘 약간 실패 품목이 좀 많네요. 그러면 오늘 이상 네, 알리에서 추가로 산 물건들 소개를 했고요. 아, 저는 꼭 필요한 것만 샀었거든요. 그리고 좀 타면서 필요하면 사자 그래가지고 좀 계속 타면서 보고 있다가 몇 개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몇 개를 주문해 봤는데 어, 반은 별로고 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벌레막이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머드가드 앞에 쪽만 설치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거 요거 괜찮은 것 같고요. 그 정도입니다. 예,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네, 다음에 또 제가 카페에서 열심히 팁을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